안녕하세요. 24년도 02월 매출 결산 보고 바로 시작합니다. 일단 요 마지막 2월 마지막 야산까지 이제 싣고 퇴근한 상태고요. 서론은 여기까지 하면 지금 시간 관계상 서론 생략 본론으로 바로 들어갑니다. 자료 함께 보시겠습니다. 일단은 요 어플 매출 보니까 1255만원 에다가 이제 2월 초에 광주에서 거창 가는 거 한번 잡았는데 현장짐 그 스티로폼 그게 대구로 바뀌면서 오다를 취소하고 <laughs> 수수료 2만원 더 하고 뭐 추가비 만원 해가지고 뭐 28만원에 어플 제외로 28만원짜리가 하나 있고, 그리고 울산 한번 내려갔을 때 뭐 태화초등학교 그 현장 3시간 대기 귀중한 대기비 3만원 추가해가지고 31만원 추가해서 1286만원 매출 마감이고요. 그 다음 기름값 보겠습니다. 기름값이 348만 1000원짜리는 제외, 348에다가 보조가 36만원이라 치고 빼기 하면은 312만원 기름이 나왔네요. 일단은 1월달에 좀 마탱이가 가 있었죠. 1월 중순부터 <laughs> 일 째고 이제 안 했는데 2월 초까지 일을 안 했는데 그때 1월달에 기름을 충전을 안 해놨어요. 원래 이제 마감할 때 말일날 기름을 충전해놓고 풀충전, 이제 또 말일날 또 풀충전, 그렇게 해야 정확한 매출 대비 기름값이 나오는데, 아무튼 1월달에도 설명을 하긴 했는데, 아무튼 2월 5일부터 이제 일을 시작했을 때 기름 거의 앵꼬였어요. 기름 한 칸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요번 2월달은 매출 대비 기름이 조금 더 나온 거죠. 한 타임 정도? 대략적으로 한 25만원 정도는 <laughs> 넣고 이제 일을 시작했다. 그거 감안하시면 되고, 그래서 312만원 일단 나왔고, 그리고 톨게이트비 43만원 정도 그렇게 나왔습니다. 이제 뭐 여기 이렇게 총 합산해가지고 좀 띄울 텐데, 요소수도 뭐 고정값 20만원 정도는 잡아야 되고, 일단은 2월달 한 달을 돌이켜 봤을 때 뭐 다른 달보다 지금 2월달이 지방에서 뛴 날이 많아요. 한 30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열흘 정도 지방에서 <laughs> 콜 뛴 비중이 좀 높은데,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방에서는 공차를 많이 뛰고 키로 단가도 뭐 그렇게 썩 좋지 않죠. 뭐 고르고 골라서 열심히 한 것 같은데, 못 미칩니다. 못 미쳐. 그러다 보니까 매출 대비 뭐 기름값 거의 25만원 그거 한 바퀴 한 타임 뺀다 쳐도 매출 대비 조금 퍼센티지가 높은 편이에요, 지금 기름값이. 이게 가장 좋은 게 매출 대비 기름값, 요소수값, 톨비값을 했을 때 4분의 1. 그러니까 매출의 25%가 요 기요톨 이렇게 나와야 된다. 근데 요즘 시점에는 현 상황에서는 힘들죠. 뭐 1월 달에도 말했는데 2월 달 아 힘든 달이 될 것 같습니다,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<laughs> 3월 달도 뭐 그다지 막 좋아질 것 같진 않아요. 항상 얘기하지만 우하향이라는 거, 우하향. 마감은 여기서 끝내고 감사합니다.